그건 이제 합리적인 그 대화 논리가 안 통하는 사람이 많아요.
그러면 그분들이 다 이렇게 통합당에 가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유승민 대표도 쫓겨납니까?
유승민 하태경 한번 당해봐야죠. <laughs> 나는 그, 거기서 오살한 거로 봐요. 나는.
굉장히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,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어제 이상돈 전당대회 의장에게도 당원권 정지 징계 처분을 내렸습니다. 이에 따라 바른정당 통합 의결 전당대회 진행 방식에 시선이 쏠리게 되는데요. 안 대표는 이 의장을 포함해서 현역 의원 열여섯 명 등 총 백칠십구 명에게 징계를 내렸습니다.
이 징계의 목적은 말이죠. 처음 이 징계를 하겠다고 나왔을 때부터 뜬금없는 거였거든요. 왜냐하면은 이분들은 다 다른 당 만들어서 나간다는 거잖아요. 이분들을, 어, 당원권 정지를 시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그렇죠? 이 징계의 유일한 목적은 이상돈 의원의 사회권을 뺏는 거였어요. 전당대회에서. 예. 그래.
네, 어제 어쨌거나 명시적인 주 이유는 창당 발기인대회 참여라고 하는데요.
예.
이상돈 의원은 여기에 이름을 올리지 않았다라고 합니다.
유일한 목적은 이상돈 의장이죠, 의장. 예. 전당대회 의장의 어, 사회권을 뺏는 게 목적이었지 나머지 분들은 다 의미 없는 겁니다. 백칠십팔 명의 명단은. 징계를 당하셨어요?
뭐 징계 당해도 뭐 당한 기분도 안 나고요. 뭐 관심도 없습니다.
제가 방금, 어, 백칠십구 명 징계는 결국 그 타겟이, 어, 전당대회 의장인 음. 의원님이라고 제가 해석을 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네. 뭐 그런 면도 있지만요. 처음부터 당규를 바꿔서 그야말로 새벽 여섯 시부터 뭐 스물세, 전국 스물세 곳에서 투표를 하고 밤 아홉 시에 뭐 인터넷 뭐 화면 중계를 해가면서 전당대회 한다는 아주 그냥 초현실적인 <laughs> 전당대회를 한 것은 다 어찌 보면 그 전당대회 의장이 저이기 때문에 시작한 측면이 많다고 봅니다.
<laughs> 저희가 진짜. 그렇죠. 네. 전당대회 의장으로서 이제 사회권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, 어, 이 통합에 대해서 부정적이라서 혹시 전당대회를 본인들이 원하는, 통합파가 원하는 뜻대로, 어, 안 될까봐 어떻게든 사회권을 뺏고 싶은데 그러면 명분이 있어야 하는데, 예, 이 명분으로 이걸 사용한 게 아닌가 뭐 이렇게 해석되는데 그 외에도 사회권을 제약하기 위해서 조치를 많이 했죠.
그렇죠. 사실은요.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바뀐 어, 당규에 따라서 전당대회를 진행을 할 수가 없는 것은 저는 솔직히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이번에 신당을 추진하는 어 쪽에서 특히 실무진 쪽에서도 이제 어떤 몇몇 의원은 아 이거 흥분해 가지고서 우리가 전당대회에서 저지해야 된다는 저지파가 있었어요.
예. 저지파.
또 한쪽에서는 아우 저거 이제 우린 저기랑 이제 안 된다.
예.
그래서 창당파가 있었는데 에, 저는 오히려 이 저지라는 것이 우리가 제가 의장인 안 되는 걸 상대방이 뻔히 알기 때문에 온갖 술수를 할 것이다.
그냥 끝났다, 그거는. 예. 음.
그렇게 되면은 그야말로 초현실적인 전당대회가 <laughs> 될 것이다.
초현실적인.
그래서 저는 창당을 빨리 준비해야 된다. 저지한다 믿고 있으면은 이제 시간, 시간에 쫓긴다.
음.
이렇게 그런 생각했죠.
박 전 대표는 저지, 처음에는 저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. 그죠?
어, 그런데 박지원 대표는 뭐 이, 이, 이 정치를 꿰뚫어 본 아니, 분 아닙니까?
네.
근데 다만 처음부터는 저지를 한다고 이렇게 해놔야만 저쪽에서 이제 온갖 그, 그, 저, 온갖 그 뭐 이상한 일을 벌이지 않겠습니까?
네. 무리수를 둘 것이다. 새벽 여섯 시에 시작하죠.
네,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<laughs>
전당대회. 처음 들어봤는데 새벽 여섯 시. <laughs> 새벽,
이제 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, 이제 완전히.
새벽 여섯 시.
예.
새벽 여섯 시에 이 전당대회 누가 참석할지 모르겠는데 새벽 여섯 시에 시작하고.
네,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우리가 웃을, 웃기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이게 아무리 정당의 자율성을 존중한다 그러지만은, 어, 당헌 당규로 어떤 정하는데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? 정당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법의 일반 원칙이 있고, 어, 그래서 이제 이번에 가처분 신청된 것도 어, 그런 부분이죠.
예.
그래서 과연 법원이 뭐 이런 것까지 정당의 자율권을 인정해 줄 것인가, 뭐 이건 도저히 눈 뜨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어떤 판결을 할지, 다만 이제 어차피 이제 이 저 탈당, 어차피 이제 창당에 나가는 거니까 그 돼 있지만은 법원으로서는 이번에 한번 정당의 자율성에 대해서 뭐 유권적인 판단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
음. 그 당원들 자격, 그러니까 소위 모집단을 줄이기 위해서 당원들 자격을, 어, 뭐랄까요. 의도적으로 이렇게 모집단을 줄여서 뭐 전화 통화도 많이 하고 했다고 얼핏 얼핏 들었는데 무슨 일이 있었나요? 당원들 숫자를.
거진 뭐 그 대표당원으로 등재했던 한 만 명 이상 되는 것 같다가 다 전화를 해서 뭐 전화가 안 되면 연락분통 같은 거라서 뭐 배제한다든가 또 심지어 좀 성향이 안, 안 맞는 것 같으면은 뭐 왜, 왜 당비를 안 됐느냐 뭐 등등 해서 뭐 그, 그런 일을 굉장히 애 많이 썼죠.
<laughs> 있었죠.
그야말로 고생했습니다. <laughs>
그래서 한 만 명이 한 오천 명 이하로 줄었다면서요.
네, 그렇다고 그래요.
예.
네, 그렇다고 해도 이제 과연 삼천 명 정도가 이렇게 나올 것인가 하는 것도 어, 그렇, 그렇고, 솔직히 어저께 당무회의도 철저하게 비공개로 해서 솔직히 뭐 몇 명이 아닌지 몰라요. 어, 어.
사회권, 어, 의, 그, 이제 의장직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시는데, 근데 의장직을 수행하셨다 하더라도 그 보통 사회권이라는 게 이제 처음에 시작을 선언하고 종결을 선언해야 되는데 시작과 종결을 선언하지 않아도 되는 걸로 바꿔놨다면서요.
어, 근데요, 뭐 저도 그 상세한 건 다 보지도 않았어요. 뭐, 난 뭐 어차피 그거 되지도 않을 거니까 그 완전히 그 사회 보면 그 바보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그러니까
솔직한 얘기로. 스물세 명에 뭐 화면 보고서 이게 뭐 나 그런 게 해본 적도 없고, 예, 뭐 그 화면 보고 물어보고 내가 그 짓을 어, 어떻게 합니까?
전국 스물세 곳에 이제 중계하는 것으로.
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이게, 이게 전당대회까지 창당이 이렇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 내 성, 성격 같아서는 처음부터 이제 이건, 어, 난 이런 거 못한다고 당결 바꿨을 때 이제 그렇게 발표하는 것도 방법이었지만은 막 이런 또 전략적 고려 때문에 제가 계속 침묵을 했던 거죠.
어, 지금 의장단 중에는 의장이신 의원님도 정, 그 당원권이 정지됐고 부의장인 윤용일 의원도 징계받았고 이제 남은 게 부의장이 이용호 의원인데 이분은 소위 중재파죠.
네, 네. 네, 그러나 뭐 지금 중재파라고 이제 분류되는 의원들도 뭐 똑같이 행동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뭐 다수는 그 우리 민주평화당으로 아마 합류할 것을 보고 있습니다.
어.
네.
민주평화당이 처음에 창당할 때 뭐 열네 명이다, 열다섯 명이다, 그 지역구 의원은요.
네.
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중에 이제 비례대표 의원 세 분이 이쪽 합류를 선언했는데 출당을 안 해주는 문제 가지고 계속 얘기,
네. 네. 네, 그렇죠. 그 문제는 어차피 좀 창당하고 나서 꽤 오래 갈 겁니다. 그 문제가 갈 것이고, 제가 보기에는 현재 어저께 이름 올린 지역구원이 열네 명이고, 그중에 아마, 아, 불언간, 아, 지역구 의원 제가 보기에 한 최소한도 삼 명 정도는 추가 갈 것 같습니다.
어, 예. 아하.
네.
열네 명에 삼, 사 명, 열일곱, 열여덟 명.
삼, 사 명 정도. 네. 네, 십칠, 칠, 팔 명 정도로 아마 이월 육일 날 창당을 하지 않을까 보고요.
음, 예.
네, 그리고 이제 선거에 임박하게 되면은 또 무슨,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의원 지역구원을 뺀 전원이 그, 그 지역구원을 빼면 별로 많지 않습니다. 그 통합당을 가느냐 하면 또 그렇지 않고 개중에는 거기서 이탈을 해서 무소속으로 잠시 남겠다는 지역군이 있기 때문에 진짜로 순수하게 안철수 대-, 대표와 같이 할 지역구 의원은 뭐 다섯 손가락도 안 된다고 봅니다.
예. 음.
네.
다섯 명 정도
다섯 명도 안 된다고 봅니다. 네, 지역, 지역구 의원에서는.
지역구 의원 중에 지역구 의원에서는 너무 적네요.
네. 네.
그거는.
뭐 그러니까 오산을 했던 것이죠. 처음에는 뭐 어, 그 처음부터 그런 얘기 했어요. 아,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박지원, 정동영, 천정배 의원들은 하고 몇 명은 뭐 탈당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뭐, 뭐 그렇게 말하고 다녔어요.
서너 명 정도 나가겠지. 예.
뭐 내가 그 사석에서 들은 얘기 하면은 나가 자빠질 거예요.
음.
<laughs>
그럼 하나만 해서 조금만 자빠지게 해주세요.
아니 뭐 천천히 다음 다음 질문하세요. <laughs>
아, 사석에서는 그 몇 명 나가겠냐. 예.
뭐 그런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. 그리고 창당을 쉽게 할 수 있겠느냐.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.
어.
왜냐 그러면은 우리 그 호남 의원들이 뭐 사선 의원 그러는데 네 번에 당, 당선될 때마다 당적이 다 다른 의원들이 몇 명씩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건 뭐 별로 아무것도 아닌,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호남 정치의 본질을 알아야 됩니다.
예.
전혀 몰라요.
안철수 대표 전혀 모른다.
전혀 몰라. 아무것도 몰라요. 정치에 대해서.
<laughs>
음. 호남을 모를 뿐더러 정치도 모릅니다. <laughs>
정치도 모른다고 생각, 생각하시고.
네, 그렇습니다. 네.
그래요. <laughs> 그런데 정치를 모른다고 이제 평가하셨는데, 이렇게까지 이제 보시기, 다들 보기에는 무리수가 아니냐.
네.
어, 물론 반대하는 분들은 무리수라고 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, 반대하는 분들이 아니더라도, 야, 이거 굉장히 무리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할 텐데, 왜 이렇게까지 무리를 하는 걸까요?
글쎄요, 뭐, 뭐, 저도 뭐 대충 들은 얘기인데, 뭐 대통령 뭐 된다는 뭐 그렇게 믿음을 준 사람이 몇 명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중에는 뭐, 뭐 말하자면 보수표를 얻어야 된다.
이렇게 해야지.
왜냐하면 지난번 대선에서 중간에 그 모두가 바뀌었잖아요.
예.
근데 그것도 그 당시 뭐 대충 뭐 컨설턴트인지 뭔지 아는 사람들이 뭐 그런 아이디어를 줬다 그래요.
예. 아, 중도 보수 쪽을 잡아야 된다, 뭐 이렇게.
근데 뭐 그래, 뭐 그것도 맞긴 맞는 말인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 변호사한테 가서 자기 법률 문제 고민하면은 그 변호사가 아, 당신이 가망 없으니까 돌아가라고 합니까? 나한테 돈만 해주면 이게 해준다 그래요. <laughs> 컨설턴트는 다 그런 거 하는 사람인데 그 말 믿고 따라다니는 사람이 문제가 있는 거죠. 저는 그렇게 봅니다.
그리고 지금 이제 호남 베이스로 대권이 어려우니까, 예.
예, 뭐 그렇지 않긴 하는데 그건 뭐 황당한 꿈이라고 생각하죠. 예.
왜 황당한 꿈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아이, 현실성이 아닙니다. 보수에서 뭐 그렇게 보수 만만하게 보는 거 아닙니다. 절대로 보, 그렇게, 그렇지 않아요. 지난번 대선에 봤잖아요. 어? 내가, 내가 그때 대선 때 내가 장담을 했습니다. 비문연대 반만년 절대로 안 된다. 한국의 보수는 뿌리가 깊다. 가로하든 뭐로 가도 이십오 퍼센트는 나온다 말이야. 이거 다 맞잖아요.
네. <laughs> 그 안철수 대표는 지금 호남만으로는 이제 다음 대권도 어렵다고 보고 조금 그 상처를 입더라도, 어, 호남의 일부 이제 중진 의원들은, 어, 떨궈내고 그리고 보수하고도 손을 잡고 그래서 가운데서 이렇게 세를 부르려고 하는 그런 의도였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많이 떨어져 나가고 있고 그리고 의원님 보시기에는 보수도 그렇게 손쉽게 손잡아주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십니까?
네. 아, 그렇죠. 그리고 처음에는 이거 뭐 동서화합으로 모두를 잡았잖아요.
예, 동서화.
이언주 의원이 뭐 화개장터에서 유승민 안철수가 만나서 동서 영원한 화합한다 그랬는데 지금 돌아가는 형상은 유승민 대표는 뭐 자기 뜻과는 다르게 티케이에스는 배신자로 찍혀 있지 않습니까?
네. 예. 예.
그 안철수 대표는 완전히 호남을 배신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욕보인 사람으로 돼 있잖아요.
음.
이 영원함이 화합이 아니라 뭐 영원한 배신자의 화합돼 버렸잖아요. <laughs> 그, 그, 그러니까 무슨 시너지 효과가 나옵니까? 나 이게 뭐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.
그래도 유승민 대표 입장에서는 사실은 당이 위기에 처했는데 이 정도면 아주 큰 이익이 남는 결합 아닙니까?
아, 그런데요, 저는 정의당이 비가지 어떤 육석 가지고 황당당한 자기 철학을 내지 않습니까?
예.
난 유승민 대표가 악수를 뒀다고 봐요. 그리고 그쪽에서는 안철수 대표가 뭐 취약하니까 또 뭐 따라오는 의원도 뭐 비례 의원밖에 없으니까 자기들이 당을 장악한다고 보는데 그, 그 오산입니다. 요번에 봤잖아요. 당무회의가 뭐고 의원은 없고 이른바 무슨 그, 응? 비의원 무슨 위원장 등등등해서 안철수 열성파들이 있지 않습니까? 막무가내. 거기 또 다 가잖아요. 저 난 유승민 대표나 하태경 의원이나 그거 감당하기가 만만치 않다고 봐요, 저는.
그 안철수 대표를 지지하는 지역구 원외위원장이나 이런 분들.
원외위원장, 그, 그 당무위원회 다수 등등 지역위원장, 그, 그건 이제 합리적인 그 대화 논리가 안 통하는 사람이 많아요.
그러면 그분들이 다 이렇게 통합당에 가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유승민 대표도 쫓겨납니까?
유승민, 하태경 한번 당해봐야죠. <laughs> 나는 그, 거기서 오산한 거로 봐요, 나는.
굉장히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당해, 당해보라고.
나는 뭐 기뻐하기보다 나는 유승민 대표에 대해서 안타까운 심정을 갖고 있고, 저는 그러나 또, 몇, 또 이혜훈 의원 통해서 몇 번 워닝을 줬는데 뭐 자기가 그대로 갔으니까 뭐.
예. 그 비례대표 출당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?
아,
지금 의원님은 출당을 요구하는데 안철수 대표는 절대 안 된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, 네. 그래서 뭐 그, 그 저나 저 혼자 문제만이 아니고 뭐 최소한도 박주현, 장정석 의원 외에 어, 그 외에 한두 명 더 가능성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뭐 대충 짐작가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. 그, 그 중에 한 분은 상당히 상징적 의미가 크죠.
네.
아마 그것은 아마 그 신당에서 예, 민주평화당에서 공식적 요구를 할 테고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. 그러나 뭐 저는 그때 거기 뭐 창당 이런 거 할 때 우리 비례 의원 문제는 고려하지 말아라. 그거 고려하면 안 된다. 그래서, 그래서 그 개문발차라고 그게 표현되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그리고 뭐 저는 개의치 않아요. 뭐.
개시한다는 거는 그렇게 이제 당 소속은 새로운 통합개혁신당인가요?
음.
그 통합개혁신당 소속이 되실 텐데 거기에서 계속 이렇게 안철수 대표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내실,
아니 뭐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사실상 그 당원도 아닌 상황이니까 뭐 이렇게 민주평화당에서 뭐 이렇게 뭘 활동한다는 것 그것도 우스운 거 아닙니까 <laughs> 사실은.
예.
그러니까 뭐 심정적으로 뭐 좀 그쪽에 매우 가까운 심정적 무소속이 되는 거죠.
심정적 무소속. 당 소속은 공식적으로는, 어, 통합신당에 속해 있겠지만 그러면 통, 예, 형식적으로는.
형식적으로 통합신당. 네네.
예, 형식적으로 그 소속에서 계속 그 통합신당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내실 수도 있겠네요.
아 제가 언제 뭐, 뭐 대통령도 그냥 연거푸 그냥 맨날 작살을 냈는데 뭐 못할 말이 뭐 있습니까?
그쪽에서는 의원님을 놔주는 게 더 플러스 아닙니까?
그래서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거기에 정상적인 판단이 안 되는 집단이에요. 네.
<laughs>
그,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죠. 어떻게 어, 국회의원이 우리나라 헌법재판소 판결에 의해서 헌법기관입니다. 개개인이. 합당형 보고는 국회의원의 당적의 변화가 생기는 걸 갖다가 의원총회 뭐 당원 당규 그까짓 게 필요도 없습니다. 그거는 기본적인 원리예요. 정당 정치, 의회 정치의 기본입니다. 의원총회 한번 안 하고서 의원총회 반대했잖아요. 다수가. 그런 놈의 일이 어디 있습니까? 그러니까 이건 뭐 정치 집단이라 볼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이렇게 토론하는 거 이게 입이 더러워지는 겁니다. 이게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이렇게 통합을 결국은 이제 거의, 어, 마지막 요식행위에 가까운 전당대회 정도만 남겨두고 통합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. 그죠?
네.
이루어지겠죠?
네.
예. 이루어질 것 같은데 이 통합을 성사시키는 데는 결국 안철수 대표의 의지가 가장, 어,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은데.
네.
그쵸? 안철수 대표의 의지가 이 모든 걸 만들어낸 거죠?
네. 네, 그렇죠.
예.
이제 그게 일종의 그런 것이 한번 꽂히면 그냥 거기서, 거기서 그냥 몰두하는 막 그런 성격이 있죠. 네.
안철수 대표를 그러면 이 통합을 성공시키기 일보 직전인 안철수 대표를 한마디로 평가하시죠, 마지막으로.
글쎄요, 뭐 제가 볼 때는 뭐 그 정치적 소양도 없는데 에, 어떻게 해서 일시적으로, 일시적으로 몇 년 동안에 저 국민들한테 과분한 기대를 받았던 것이죠. 이제 뭐 지난번 대선 과정을 통해서 뭐 그 좀 다 벗겨졌다고 봅니다. 이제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벗겨진 모습을 보는 거죠. 네.
<laughs> 제, 앞으로 이, 이 통합 당에 가셔서도 인터뷰를 자주 하시게 될 첫 번째 의원이 아니실까, 네, 생각이 듭니다.
네.
잠시 후에 하태경 의원 바로 이어서 들어올 텐데 혹시 하태경 의원한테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
글쎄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쉽게 생각하지 말라고 <laughs> 말하고 싶어요. 내가 하태경은 엊그저께 무슨 뭐 저하고 뭐 다른 비례하고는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, 그리고서 마치 뭐 이제 통합하게 되면 안철수 대표 후 빠진다고 생각하는데, 저는 그건 좀 잘못된 <laughs> 생각입니다.
안철수 대표 뒤, 뒤로 빠져있지 않을 것이다.
아까 말씀, 아, 저는 그 절대로 그렇죠. 그럴 수가 없어요.
그럴 수가 없는 지금
예. 상황이 돼 있습니다. 그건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.
그래요.
예.
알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직까지는 국민의당 이상돈 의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어, 우리가 전당대회에서 저지해야 된다는 저지파가 있었어요.
저지파.
또 한쪽에서는 아우 저거 이제 우린 저기랑 이제 안 된다.
예.
그래서 창당파가 있었는데, 에, 저는 오히려 이 저지라는 것이 우리가 제가 의장인 내내 안 되는 걸 상대방이 뻔히 알기 때문에 온갖 술수를 할 것이다.
예, 끝났다 그거는. 예. 음.
그렇게 되면은 그야말로 초현실적인 전당대회가 <laughs> 될 것이다.
초현실적인.
그래서 저는 창당을 빨리 준비해야 된다. 저지한다 믿고 있으면은 이제 시간, 시간에 쫓긴다.
음.
이렇게 그런 생각했죠.
박 전 대표는 저지, 처음에는 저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. 그죠?
어, 그런데 박지원 대표는 뭐 이, 이, 이 정치를 꿰뚫어 본 아니, 분 아닙니까? 근데 다만 처음부터는 저지를 한다고 이렇게 해놔야만 저쪽에서 이제 온갖 그, 그, 저, 온갖 그 뭐 이상한 일을 벌이지 않겠습니까?
예. 예. 무리수를 둘 것이다. 새벽 여섯 시에 시작하죠.
네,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<laughs>
전당대회. 처음 들어봤는데 새벽 여섯 시. <laughs> 새벽,
이제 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, 이제 완전히.
새벽 여섯 시.
예.
새벽 여섯 시에 이 전당대회 누가 참석할지 모르겠는데 새벽 여섯 시에 시작하고.
네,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우리가 웃을, 웃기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이게 아무리 정당의 자율성을 존중한다 그러지만은, 어, 당헌 당규로 어떤 정하는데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? 정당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법의 일반 원칙이 있고, 어, 그래서 이제 이번에 가처분 신청된 것도 그런 부분이죠.
예.
그래서 과연 법원이 뭐 이런 것까지 정당의 자율권을 인정해 줄 것인가, 뭐 이건 도저히 눈 뜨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어떤 판결을 할지, 다만 이제 어차피 이제 이 저 탈당, 어차피 이제 창당에 나가는 거니까 그 돼 있지만은 법원으로서는 이번에 한번 정당의 자율성에 대해서 뭐 유권적인 판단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
음. 그 당원들 자격, 그러니까 소위 모집단을 줄이기 위해서 당원들 자격을 어, 뭐랄까요. 의도적으로 이렇게 모집단을 줄여서 뭐 전화 통화도 많이 하고 했다고 얼핏 얼핏 들었는데 무슨 일이 있었나요? 당원들 숫자를.
거진 뭐 그 대표당원으로 등재했던 한 만 명 이상 되는 것 같다가 다 전화를 해서 뭐 전화가 안 되면 연락분통 같은 거라서 뭐 배제한다든가 또 심지어 좀 성향이 안, 안 맞는 것 같으면은 뭐 왜, 왜 당비를 안 됐느냐 뭐 등등 해서 뭐 그, 그런 일을 굉장히 애 많이 썼죠. 그야말로 고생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그래서 한 만 명이 한 오천 명 이하로 줄었다면서요.
네, 그렇다고 그래요.
예.
네, 그렇다고 해도 이제 과연 삼천 명 정도가 이렇게 나올 것인가 하는 것도 어, 그렇, 그렇고, 솔직히 어저께 당무회의도 철저하게 비공개로 해서 솔직히 뭐 몇 명이 많이도 몰라요. 어, 어.
사회권, 어, 의, 그, 이제 의장,
그건 이제 합리적인 그 대화 논리가 안 통하는 사람이 많아요.
그러면 그분들이 다 이렇게 통합당에 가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유승민 대표도 쫓겨납니까?
유승민, 하태경 한번 당해봐야죠. <laughs> 나는 그, 거기서 오살한 거로 봐요, 나는.
굉장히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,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어제 이상돈 전당대회 의장에게도 당원권 정지 징계 처분을 내렸습니다. 이에 따라 바른정당 통합 의결 전당대회 진행 방식에 시선이 쏠리게 되는데요. 안 대표는 이 의장을 포함해서 현역 의원 열여섯 명 등 총 백칠십구 명에게 징계를 내렸습니다.
이 징계의 목적은 말이죠. 처음 이 징계를 하겠다고 나왔을 때부터 뜬금없는 거였거든요. 왜냐하면은 이분들은 다 다른 당 만들어서 나간다는 거잖아요. 이분들을, 어, 당원권 정지를 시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그렇죠? 이 징계의 유일한 목적은 이상돈 의원의 사회권을 뺏는 거였어요. 전당대회에서. 예. 그래.
네, 어제 어쨌거나 명시적인 주 이유는 창당 발기인대회 참여라고 하는데요.
예.
이상돈 의원은 여기에 이름을 올리지 않았다라고 합니다.
유일한 목적은 이상돈 의장이죠, 의장. 예. 전당대회 의장의 어, 사회권을 뺏는 게 목적이었지 나머지 분들은 다 의미 없는 겁니다. 백칠십팔 명의 분들은. 징계를 당하셨어요?
뭐 징계 당해도 뭐 당한 기분도 안 나고요. 뭐 관심도 없습니다.
제가 방금 어, 백칠십구 명 의장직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셨는데, 근데 의장직을 수행하셨다 하더라도 그 보통 사회권이라는 게 이제 처음에 시작을 선언하고 종결을 선언해야 되는데 시작과 종결을 선언하지 않아도 되는 걸로 바꿔놨다면서요.
어, 근데요, 뭐 저도 그 상세한 건 다 보지도 않았어요. 뭐, 난 뭐 어차피 그거 되지도 않을 거니까.
<laughs>
그 완전히 그 사회 보면 그 바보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
솔직한 얘기로. 스물세 명에 뭐 화면 보고서 이게 뭐 나 그런 게 해본 적도 없고.
전국 스물세 곳에 이제 중계하는 것으로.
예, 뭐 그 화면 보고 물어보고 내가 그 짓을 어, 어떻게 합니까? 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이게, 이게 전당 대회까지 창당이 이렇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 내 성, 성격 같아서는 처음부터 이제 이건 어, 난 이런 거 못한다고 당규를 바꿨을 때 이제 그렇게 발표하는 것도 방법이었지만은 막 이런 전략적 고려 때문에 제가 계속 침묵을 했던 거죠.
어, 지금 의장단 중에는 의장이신 의원님도 정, 그 당원권이 정지됐고 부의장인 윤용희 의원도 징계받았고 이제 남은 게 부의장이 이용호 의원인데 이분은 소위 중재파죠.
네, 네. 이제 그러나 뭐 지금 중재파라고 이제 분류되는 의원들도 뭐 똑같이 행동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뭐 다수는 그 우리 민주평화당으로 아마 합류할 것을 보고 있습니다.
어, 징계는 결국 그 타겟이 어, 전당대 의장인 의원님이라고 제가 해석을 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음. 네. 뭐 그런 면도 있지만요. 처음부터 당규를 바꿔서 그야말로 새벽 여섯 시부터 뭐 스물세, 전국 스물세 곳에서 투표하고 밤 아홉 시에 뭐 인터넷 뭐 화면 중계를 해가면서 전당대회 한다는 아주 그냥 초현실적인 <laughs> 전당대회를 한 것은 다 어떻게 보면 그 전당대회 의장이 저이기 때문에 시작한 측면이 많다고 봅니다.
<laughs> 조연실적이세요. 그렇죠. 네. 전당대 의장으로서 이제 사회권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, 어, 이 통합에 대해서 부정적이라서 혹시 전당대회를 본인들이 원하는, 통합파가 원하는 뜻대로 어, 안 될까봐 어떻게든 사회권을 뺏고 싶은데 그러면 명분이 있어야 하는데, 예, 이 명분으로 이걸 사용한 게 아닌가 뭐 이렇게 해석되는데 그 외에도 사회권을 제약하기 위해서 조치를 많이 했죠.
그렇죠. 사실은요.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바뀐 어, 당규에 따라서 전당대회를 진행을 할 수가 없는 것은 저는 솔직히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이번에 신당을 추진하는 어 쪽에서 특히 실무진 쪽에서도 이제 어떤 몇몇 의원은 아 이거 흥분해 가지고서.
예.